안녕하세요. 코코진아입니다. 저희 지금 국토종주 갈 거예요. 오늘부터 삼 박 사 일로 하는 일정으로 해서 음, 부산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금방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출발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국토종주 지금 두 번째인데 저번에는 왜 실패한 것 같으세요?
친구가 퍼져서.
아, 그 본인은 안 퍼주셨다. 아, 그 혹시 이번에 각오는 어떠세요?
이름식이 다 잘 끌고 가야 되는.
<laughs> 아, 지금 제가 퍼질 거란 생각이시에요?
힘들 것 같은. 다.
아, 네. <laughs> 출발해볼게요. 가방을 조정하고 갑니다. 광나루 자전거 공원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거 국토종주 하기 전에 이거 신청하면은 나오거든요. 이거 오천 원이고 배송비까지 하면 팔천 원? 그래서 저희는 둘 다 해가지고 묶음 배송해서 네, 배송비 조금 아꼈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이렇게 자전거 길마다 사-, 그 도장을 찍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여기서 지금 저희는 광나루 자전거 공원 여기서부터 찍을 겁니다. 여의도에서 출발했는데 여기는 아직 안 찍고 그냥 <laughs> 넘어와가지고 강나, 광나루에서 찍기로 하겠습니다. 오, 오, 찍었어요. 다시 출발! 아이유라니. 사실 북단으로 가고 싶었는데 북단에 미음마루 있어서 미음마루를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이유로 왔는데 아이유도 힘들고 오늘은 원래 힘들긴 했지만 난 여기 근처에 있다고 생각했는데 여기 근처가 아닌가?
응?
어. 딴 사람 없다. 평일이어가지고.
진짜 벌써 사분의 일에 샀던 금방 온 것 같은 같은 가죠.
<laughs> 그러게. 근데 생각해보면은 막 대회 같은 거 나가거나 이러면 백오십은 타잖아. 백오십 타는 것도 있-, 아, 뭐지? 스티도 백이십인가? 그 정도 샀었고. 근데 거기는 uphill이 엄청 많았는데 백이십이었으니까. 여기는 거의 평지고 uphill 많지 않으니까.
다,
약간 무리는 없을 것 같긴 한데.
다, 그냥 이 페이스로 가면 된다.
아?
그냥 이 페이스로 가면 된다.
여기 폐역 있는 데가 있는데, 어? 여기 없어졌나? 왜 이렇게 휑한 느낌이지? 아무튼 여기에 능내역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지금 사십사 킬로미터 탔어요. 오늘 원래 백사십 킬로미터 타기로 해가지고 지금 한 삼, 응? 백육십 타기로 해서 사분의 일 정도 온 것 같습니다. 도장 찍으러 가볼게요. 여기 능내역 이렇게 찍겠습니다. 어? 제대로 안 나왔어. 한 번 더 찍으면 안 되나?
저쪽?
도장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런가?
응.
찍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능내역이 있어요. 폐역인데 되게 예쁘죠? 날씨도 좋고 아주 좋구먼. 엥? 왜 일로 가?
인증샷 한 개 찍고 가는 것 같아.
이것이 여기 가운데?
내가 삼백 미터 앞에.
그러니까 여기 앞에 지나가서 간다고?
응.
맵이 그렇게 돼 있어?
응.
아, 그래?
방금도. 여기 북한강 그런가 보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어, 왜 일로 가냐고.
온 김에 찍지.
응?
온 김에 찍지.
북한강 자전거길인데 그냥 온 김에 찍으려고요. 밝은 광장 인증센터입니다. 다시 출발. 역은 원래 동부 가는 길 말고 여기 양수역 쪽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길이 있어요. 가면 됩니다. 다시 가볼게요. 여기 딱, 어? 이렇게 좋은 도로가. 시원하이. 냉탕, 온탕 반, 번갈아서 막 다니는 것 같아. 어, 뜨뜻하이. 시원하이. 시원하이. 신원역. 뜨뜻하이. 할인. 국수역. 어? 아신역? 아신역 여기 있었나? 시원하이. 아, 신역이면은 여기는 왔던 데인데 나도. 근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아?
공격하는 거 아니야?
아, 공도 팠나? 그랬는가 보다.
다시 여기서 편의점 갈까?
그래. 아신역 근처에서 편의점 가려고 그랬는데 아신역으로 안 지나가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데로 좀만 더 가서 가기로 했어요. 편의점. 지금 잠깐 쉬러 와가지고 이제 너무 배고파가지고 빵이랑 음료수 샀습니다. 중간에 밥 먹기가 좀 애매해가지고 지금 한 육십 킬로미터 샀거든요. 먹고 갈게요. 의도치 않게 띠부실을 많이 모으는 거.
응.
카드 엄청 좋아하겠다. 어? 망키 나왔어. 어? 얘, 얘네 다 격투 걔네 아니야?
응.
우리의 싸움을 의미하는 건가?
그런가.
<laughs> 지금 열한 시 반? 배고플 시간이긴 하네.
국종이.
지금 오천 그쪽이에요. 오잉? 여기 있네. 지금 여기가 양평문화원 근처. 저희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오빈역에서 여기 가면 양평역. 처음에는 양평군립미술관이라고 적혀있는데 여기는 양평 자전거길 쉼터라고 돼 있어요. 왼쪽에 보면은 양평군립미술관 주차장 가는 길 적혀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맞는 것 같아요. 어? 엄청 이건 조그맣네. 짠! 출발! 갑자기 십 퍼센트 어필이 나왔어요. 이게 뭐야. <laughs> 아이고 내 구간이야. 어필 끝! 뭐라고?
이어폰 빼!
아니, 뭐 안 돼요. 조그맣게 얘기해가지고.
아닌데?
맞는데?
충분히 들릴 만큼 했는데 자기가 귀 막고 있어.
아닌데? 뭐라고 했냐고!
몰라!
날파리가 엄청 많아. 지금 저게 이포보. 오늘은 여기까지.
때문에 안 찍을 것 같은데.
댐 안 찍어? 댐 찍어, 댐이 여기 있는데?
충주역.
인증센터가? 충주역에서 댐까지 먼가?
몰라? 찾아봐야 돼. 충주 때 못 가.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도록 해.
탄금대 막
충주댐까지는 먼가?
왕복하면 십육 킬로미터 더 늘어날 건데 여기서.
근데 지금, 지금 안 가면 또 언제 가?
그럼 오늘 거의 이백 타야 되는데.
너무 좋지. 얼굴 다 묻었어? 오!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팔십이 킬로미터 탔고 아마 지금 거의 반, 반 탄 것 같아요. 아직 한참 남았다는 얘기. 여주 자전거길인데 너무 예뻐요. 근데 저녁엔 되게 깜깜하겠다. 우와, 여기 예쁘다. 도착. 여주보. 이제 여기 여주보입니다. 어, 찍혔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백 킬로미터 탔는데.
아직 육십 킬로미터 나가야지.
뛰세요?
일단 자도 타다가 시내에 들어가.
네. 밥 먹기는 너무 애매해가지고 편의점 와서 이제 먹고 갈 거예요. 지금 백 킬로미터 탔고 오늘 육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내일부터는 좀 일찍 출발해야겠다. 오, 자상하이.
일단
이제 이거 먹고 밥 대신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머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더위 먹어서 그런가.
많이
출발. 하림! 하림! 하림!
네가 정말 싫어. 저리 가. 저리 가. 왜 싫어? 강천보 인증센터. 이제 백육 킬로미터 탔어요. 한 오십 킬로미터 남았나? 오십 킬로미터 좀 넘게 남았다. 어, 임신하셨나봐요. 왜 자전거 타고 있는데 점점 배가 불러오죠? 누구야? 난 임신한 적이 없는데 누구야?
누굴까?
<laughs> 몇 번째? <laughs>
누굴까?
어이가 없네. 이제 강천보예요. 겁나 잘 찍혔어. 짠!
가죠.
장난 아니지? 이제 다시 출발. 끌봐야 되나? 와, 이렇게 된 거 처음 봤어. 장난 아니군. 근데 너무 위험하긴 해. 저기 약간. 근데 여기 진짜 타고 가는 거 너무 위험한데? 아, 그치. 아. 우리 집엔 고, 고라니가 산다. 아. 갑자기 이런 신나는 길은 뭐지? 나는 모르지. 강원도 도착했습니다. 다리 하나 건너니까 충북이 나왔어요. 충청북도 충주. 더위 먹은 것 같이 자꾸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 한 일 분? 이 분만 쉬다 가려고요. 정수리가 익었나?
헬멧 바꿔야 되나?
아니, 그건 아니. 하... 괜찮다. 갈 수 있다. 할 수 있다.
얼마 안 남았다.
그렇다. 얼마 남았지?
삼십팔?
어, 얼마 안 남았네. 어, 뭐야. 비내섬 인증센터 왔습니다. 힘이가 없다.
힘들어.
음, 비내섬까지 찍었습니다. 이제 출발할게요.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안 좋아서 되게 천천히 가고 있어요. 하림! 여기 인증센터가 있어요. 탄금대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누워가는 거.
들어가는 건.
오늘 일 일차 백육십사 킬로미터 탔습니다. 지금 충주역 근처라서 충주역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와령 넘는 거 할 것 같아요. 일단 얼른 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내일 뵐게요.